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구일 어, 새벽 일곱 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자 기준은 일월 이십팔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일단 음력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구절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아마 내일 가족들하고 경주로 여행을 떠나기로 되기 때문에 어, 한 사흘 정도는 유튜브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아, 그래도 어제 그 중국발 에이아이 딥싱크 그 충격이 약간 완화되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어, 전반적으로 올랐는데 그 중에서도 미국 클라우드, FANG+, 팔란티어, 알리바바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이들 종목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특이한 뉴스는 없었습니다. 다우존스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영 점 구이 퍼센트 상승, 아, 나스닥은 이 점 공삼 퍼센트 상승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 오늘 그래도 나스닥 대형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 미국의 클라우드가 강세입니다. 봐보겠습니다. 씨알더블유엘 어, 미국 클라우드 이백 레벨입니다. 십팔 점 사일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클라우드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음, 팡플러스로 가보겠습니다. 에프엔지유 미국 FANG+ 삼 배 레벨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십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FANG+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팔란티어로 강세입니다. 피티아이알 팔란티어 이 배 레벨입니다. 십이 점 이칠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팔란티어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알리바바도 좋습니다. 비에이비엑스 알리바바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십삼 점 공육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알리바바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구일 미국 기준 일월 이십팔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빅스가 다시 하락 추세됐습니다. 주가 시선 다시 상승 기조로 복구를 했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빅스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노란 선은 삼 등급 하단선에 긋겠습니다.
노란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합니다. 노란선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주식 일, 이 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 주가지수 쪽을 가보겠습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클라우드, 미국 나스닥 클라우드, 미국 FANG+, 미국 다우 아이티 기업, 미국 헬스케어, 미국 운송기업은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공격 매수입니다. 미국의 클라우드, 나스닥 클라우드, FANG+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나스닥 백, 미국 러셀 이천, 미국 아이티 기업, 미국 팡혁신기업, 미국 금융, 미국 지역은행은 이 등급 상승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팔란티어, 메타, 아마존, 일라이릴리 일 등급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여기 알리바바도 빠졌네요. 알리바바도 일 등급이죠. 어, 팔란티어, 알리바바 강세였습니다. 리게티 컴퓨팅, 크라토스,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등급 상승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어제, 어, 딥싱크 쇼크로 인한 것이 약간 진정되는 느낌입니다. 오늘 미, 미국 클라우드, FANG+, 팔란티어, 알리바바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즐거운 추석, 어, 설 명절 되십시오. 감사합니다.